안녕하세요, 시나예요. 오늘은 스타레일 오프라인 행사 첫날이라 여의도 IFC몰에 왔어요. 여의도 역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스타레일 광고로 가득하더라고요. 길치인 저도 알아볼 수 있게 커다랗게 두 개척자가 보이네요. 벌써부터 두근대요. 시작 시간보다 조금 일찍 왔는데도 벌써부터 사람들 줄이 많더라고요. 번호표 봤는데 데스크부터 정말 호텔 같았어요. 기다리면서 주변을 구경하는데 뭔가 눈에 띄는 의자가 있네요. 저건 뭘까요? 모양이 드림풀인 것 같죠? 드림풀에 눕기 직전까지 게임 진행을 마쳤는데 현실에서 먼저 누워보다니 기대돼요. 이제 체크인을 해볼까요? 체크인을 하면 먼저 키 카드와 쿠폰을 받습니다. 그리고 팜플렛을 받는데 각 프로그램 설명과 스탬프를 찍는 공간이 있어요. 이 스탬프를 다 찍고 체크아웃을 하면 랜덤 굿즈를 얻을 수 있대요. 블랙스완의 방, 웹 이벤트에서 본 예쁜 카드들이 있어요. 블랙스완의 방에 들어가면 4장의 카드 중에 한 장을 골라 새해 맞이 게시를 받을 수 있어요. 카드 안에는 게시가 적힌 초콜릿이 들어있는데 이 초콜릿이 꽤 맛있더라고요. <laughs> 짠! 저는 블랙스완을 골랐습니다. 누나가 해주는 덕담 좋네요. <laughs> 다음은 꿈속으로 체크인! 드림풀에 한번 앉아볼까요? 드림풀에 누우면 이런 기분일까요? 앉자마자 물을 끼얹는 것 같아서 <laughs> 놀랬지만 커다란 스크린이라 그런지 신기하네요. 다음은 개척자의 방에 들어갔어요. 여기서는 이번에 새로 출시된 한정 5성 블랙스완을 플레이해볼 수 있는데 무려 풀돌이에요. 명함 전용 광초도 붙어있는 상태인데다가 완매 브로냐 카프카까지 있어서 질 것 같지가 않네요. 에? 제가 알던 지속 피해는 적을 살살 녹이듯이 죽이는 느낌이었는데 이건 살살 녹다 못해 터졌네요. 이제 스탬프 다 모았어요. 체크아웃하고 랜덤 굿즈 뽑으러 들어가자! 후! 단한 광주 배지가 나왔어요. 반짝반짝 빛나서 더 잘생겼네요. <laughs> 날짜마다 따로 진행하는 특별 행사도 있으니 공식 카페 일정 참고하셔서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재밌게 다녀오세요.